믿을 수 없어. 내가
이번 식의 사회를 맡은 장현우입니다. 큰 박수 환호 부탁드립니다. 아름다운 신부에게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복을 내려 주셨습니다.
그림 같은 집이 뭐 별거겠어요. 어느 곳이든 그대가 있다면 그게 그림이죠. 빛나는 하루가 없어. 정말 믿을 수 없어. 내가 어떻게 내가 감히 사랑할 수 있는지 말야. 매일 밤 매일 그대 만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라는 걸 가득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일. 그대 사치 그대 사치 내겐 사치. 사랑해 경아.
신랑 신부 행진! 여러분 큰 환호 부탁드립니다.
축하해. 잘 살아. 허니문 베이비를 기대할게.
그래요, 좋다 이러고.
너무 축하해. 축하해. 다 내 덕에 결혼하는 거 알지? 다 나 때문에 잘 결혼하는 거야. 내가 결혼하라고 그렇게.
경모 형, 결혼 축하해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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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더라고.
형, 결혼 축하해.
축하해요.
엄청 어색하더라, 형.
노래는 부르지 말자.
<laughs>
경모야 결혼 축하한다. 유경이랑 예쁘게 잘 살아.
일 년이야 올 때?
나 우리는 오늘 되게 빨리 왔어.
아,
여기 왔을 때 한 시였어.
안녕. 잘 살아.
어, 저기 안 냈어?
찍히고 있는 거 건가?
작년 팔월인가 통화했던 거야. 아직 남아있던 거야.